오늘 아침 강문경 도쿄 국제공항 보안 검색대에서 제지당했다. 2025 콘서트 한일가왕전 강문경 출연 거부 오른쪽 화살표 센터는 박서진? 콘서트 백스테이지 관계자에 따르면 사건은 오전 9시 20분경 발생했습니다. 강문경은 아티스트 보안 검색대에 있었지만 추가 서류 확인을 위해 제지당했다고 합니다. 이후 강문경은 박서진, 신승태, 김준수, 에녹 등 다른 아티스트들이 기자회견 준비를 위해 참석한 VIP 구역에 들어가지 않고 보안 검색대에서 나왔습니다. 콘서트 현역가왕 올스타 드림 입장 도쿄 주최 측은 즉각 성명을 내고 한국 아티스트 한 명이 입국 절차에 사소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법적 요인이나 중대한 위반 사항은 없었다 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한국 언론은 언급된 인물이 강문경임을 즉시 알아챘습니다. 그날 오후 발표된 리허설 명단에 유일하게 불참한 아티스트였기 때문입니다. 강문경이 도쿄 도심공항에 발이 묶인 사이 박서진이 모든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한국 전통 문양이 수놓아진 검은색 조끼를 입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기자회견에 나타나 일본 언론의 질문을 받았습니다. 최신 명단에 따르면 박서진은 이번 리허설을 위해 특별히 작곡한 신곡 도쿄의 바람을 포함한 두 차례의 솔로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10월 초 발표되었던 박서진과 강문경의 듀엣 무대는 공식 일정에서 제외된 것이 눈에 띕니다. 31일 오후 현재까지 강문경 측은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역가왕 제작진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강문경은 예상보다 늦게 입국 절차를 마쳤고 11월 1일 콘서트 앙코르 무대에 깜짝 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그녀의 컴백은 한일가왕전 2025 콘서트를 마무리하는 감동의 클라이맥스가 될 것이며 동시에 한국 트로트계의 두 가왕의 갈등설을 잠재울 것입니다. 그리고 박서진은 점점 더 발전하는 매력과 전통과 현대적 퍼포먼스를 모두 소화하는 능력으로 새로운 트로트 시대의 중심이 될 자격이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객들은 여전히 두 사람이 도쿄에서 같은 무대에 서는 모습을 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